존나게 빠른 겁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테슬라, 유명한 회사죠. 테슬라에서 나온 모델 쓰리를 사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를 꼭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오토파일럿입니다. 다들 아시죠? 테슬라가 유명해지고 이렇게 주가가 폭등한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오토파일럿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즉 오토파일럿이 왜 그렇게 각광받냐? 일단은 현대차나 다른 회사들이 사용하는 자율주행 센서와는 그 기반 자체가 틀립니다. 다른 곳은 라이더 센서를 통해서 빛을 쏴서 상대방까지의 거리를 측정한 다음에 그런 방식으로 센서를 작동하고 자율주행을 하게 된다면, 테슬라는 비전 센서를 해요. 그러니까 즉 카메라로 자율주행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학습을 계속 계속 해서 아무래도 위험한 상황이나 조금 돌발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 대처가 조금은 빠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지러질 정도로 놀랍니다. 어, 야, 이 정도면 뭐 손 놓고 가도 되겠는데 싶을 정도로 오토파일럿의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쓰리를 구매를 하실 때 에프에스디라고 칠백칠십만 원을 주면 넣을 수 있는 그 완전 자율주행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라면 살 것 같아요. 칠백칠십만 원 주고. 그러면 테슬라를 꼭 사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네, 바로 제로백입니다. 사실 제로백이라고 하면요, 영에서, 그러니까 즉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얼마냐를 제로백이라고 하고요. 제로백이 사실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최고 속도가 삼백이니 뭐 이백칠십이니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하등 쓸모가 없잖아요. 일단은 이백 밟는 것도 힘든데, 그러니까 제로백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테슬라 모델 쓰리의 제로백이 얼마나 되냐? 테슬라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 트림이라고 볼 수 있죠. 스탠다드, 롱 레인지, 퍼포먼스가 있는데, 어, 스탠다드 모델의 경우 제로백이 한 오 점 육 초 정도 되고요. 롱 레인지 같은 경우 제로백이 사 점 육 초, 그러니까 일 초가 줄었죠. 어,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 제로백이 삼 점 사 초입니다. 체감이 잘 안 되신다고 하면 이번에 나온 아반떼 풀 체인지 있죠. 그게 제로백이 대략 십 초 정도 되고요. 스포츠카로 예를 들면 페라리 사팔팔이 아시죠? 나는 못 사는 거. 그게 삼 초입니다. 페라리 사팔팔이 삼 초. 람보르기니의 아벤타도르가 이 점 팔 초. 와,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몇억 하는 그런 게 삼 초 나오는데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 칠천만 원짜리가 삼 점 사 초다.
빠른 겁니다. 여기서 모델 S 같은 경우 제로백이 빠른 거 같은 경우 막 이 점 오 초도 나온다고 하니까, 심지어 이번에 나오는 로드스터의 경우 제로백이 일 점 구 초래요. 일 점 구 초면은 진짜 어, 목이 날아갑니다. 어, 이렇게 날아갈 정도니까. 근데 사람들이 야, 제로백이 뭐가 필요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로백이 실제로 유용합니다. 추월을 할 때도 유용하지만 도로의 상황에 따라서 운전의 재미도 느낄 수 있겠고요. 물론 과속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는 그렇게 재미를 느낄 수도 있겠고요. 전기차가 이렇게 제로백이 빠른 이유는 아무래도 내연기관보다는 반응 속도가 빨라요. 즉 예를 들어서 내연기관은 토크를 발생시키려면요, 공기를 빨아들여서 그걸 폭발시킨 다음에 바퀴에다 힘을 주고 그 힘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전기차는 그딴 게 없어요. 그냥 모터에다 신호를 빡 주면은 그냥 왕 갑니다. 전기차는 이래서 제로백이 빠른 거고요. 그러면 전기차라고 다 빠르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테슬라가 좀 독보적으로 빨라요. 일단은 그 코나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제로백이 칠 초대입니다. 아, 물론 칠 초대도 굉장히 빠른 거는 맞지만 테슬라에 비해서는 많이 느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재규어에서 나오는 아이페이스 같은 경우는 사 점 팔 초 정도 돼요. 제로백이 사 점 팔 초라고 하는 것도 진짜 빠른 거예요. 그 마세라티의 기블리가 사 점 팔 초 정도 나오거든요, 제로백이. 그렇게 따지면 재규어의 아이페이스도 굉장히 빠르다고 볼 수 있고요. 포르쉐의 타이칸, 이 포르쉐에서도 전기차가 나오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초 정도 되니까 그거랑 비교해서도 테슬라의 제로백은 전혀 꿀리지 않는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한번 쏘카 페어링 해보셔서 그냥 고속도로나 그런 데서 한번 달려보세요. 그러면 아, 그냥 바로 사야겠구나 라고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연비는 아주 그냥 씹창. 테슬라를 꼭 사야 하는 이유 세 번째, 상시 업데이트입니다. 제가 현대차, 기아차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물론 삼각대를 샀는데 아마 아반떼가 그렇게 이쁘게 나와서 전혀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 삼각대 좋아요. 너무 이뻐. 근데 좀 짜증나. 너무 많이 바뀌어, 디자인이. 이 년마다 바뀌어. 내 거 산지 일 년도 안 되는데 벌써 구형차야. 돌아다니면 내 거 다 구형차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현대나 기아는 신차가 나오면 뭐 디자인도 바뀌지만 옵션도 너무 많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확확 바뀌는데 테슬라는 그러지 않아요. 왜냐면 차가 나와도 걔네들이 계속 계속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에 나왔잖아요, 모델 쓰리가. 그때 차를 산 사람이 지금 모델 쓰리를 산 사람이랑 옵션 뭐 그런 기능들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업데이트가 된다. 이게 진짜 엄청난 장점인 것 같아요. 애플도 이런 거 잘하잖아요. 예전에 아이폰 팔이나 그런 거 옛날 핸드폰인데 계속 소프트 업데이트를 해줘서 기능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소비자들은 애플에 대한 충성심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 폰도 애플로 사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테슬라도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차를 사고 좀 오랜 시간이 지나도 구형차가 아닌 느낌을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 실제로 테슬라에는 섀도우 모드라는 게 있어요. 회사 그 자체에서 어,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 계속 개발을 해요. 개발을 하고 나서 그거를 테슬라 오너들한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쏴줍니다. 그러면 오너들은 그 업데이트된 기술을 가지고 운전을 하겠죠. 테슬라에서 생각했던 그런 운전 기술이랑 오너가 직접 사용하는 운전 기술에 아무래도 차이가 있겠죠. 그런 차이들을 또 테슬라는 파악을 하고 그런 부분을 계속 계속 보완을 해 나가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어, 테슬라라는 차량을 한 대 사면은 십 년이 지나도 구형차이지 않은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니까 이거는 진짜 엄청난 장점 같습니다. 네, 테슬라를 꼭 사야 하는 이유 네 번째. 네, 바로 전기차 보조금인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 이천십구 년에 정부 보조금이랑 다 합치면 대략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천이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구십만 원 정도 더 빠진 거죠. 더 내려간 거죠, 보조금이. 제가 봤을 때 조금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금액이 어, 계속 계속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더 줄어들고 내후년에는 더 더 더 줄어들어서 빠른 시일 내에 보조금이 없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보조금이 없어지기 전에 아, 구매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가정이나 사업장에 비공용 완속 충전기를 설치를 하면 원래는 백삼십만 원의 지원금을 줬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젠 없어졌고 대신 뭐 다른 공공기관에 충전기를 많이 늘린다고 합니다. 전기를 충전할 때 요금도 원래 특례 요금제라고 해서 전기를 충전할 때도 좀 요금이 할인이 됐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마 없어진다고 해요. 전기차 보조금을 좀 받고 전기차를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왕이면 그냥 지금 구매를 하셔서 보조금을 좀 챙겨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를 꼭 사야 하는 이유 다섯 번째. 네, 바로 슈퍼차저인데요. 제가 이거를 왜 당, 장점으로 꼽았냐면 다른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런 시스템 자체가 없잖아요. 테슬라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기도 하고, 슈퍼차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에 어, 서른여덟 개가 있대요. 다섯 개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 서른세 개가 지금 가지고 있, 있는데 재작년 이천십팔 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없었는데 되게 많이 생긴 거 보면 앞으로도 계속 생길 것 같고요. 물론 서비스 센터의 그런 서비스가 좀 안 좋다는 말이 많긴 하지만 슈퍼차저만의 그런 장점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이나 아니면 경기권에 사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테슬라를 좀 고려를 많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지방 사시는 분들한테 아직까지 제가 추천드리기는 조금 그렇습니다. 어, 그런 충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슬라를 좀 다섯 번째 장점으로 꼽아봤고요. 어, 실제로 저도 어, 테슬라 모델 쓰리를 구매를 하고 싶어요. 언제가 될진 모르겠는데 제 장래 희망입니다.
응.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테슬라를 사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